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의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사용해서 2022 임인년 호랑이해 연하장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호랑이 캐릭터를 그리기 위해 노란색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브러쉬는 호랑이의 보송보송한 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오일 파스텔을 선택해 줄게요. 자, 이제 호랑이의 동그란 얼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의 크기와 불투명도를 조정해 주시고요. 동그랗게 얼굴을 그려주세요. 이때 펜 끝을 떼지 않고 잠시 누르고 있으면 동그라미가 아주 동그란 정원이 완성됩니다. 이어서 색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귀를 이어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 배경 색상을 좀 바꿔줄 건데요. 호랑이의 몸통 중에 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배경이 흰색이면 헷갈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한번 바꿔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해서 이제는 몸통을 그려주겠습니다. 호랑이의 몸통을 앞발부터 이렇게 그려줄게요. 등과 뒷다리, 그리고 배 부분과 꼬리를 그릴게요. 다음은 레이어를 추가하셔서 흰색으로 바꾼 다음에 하얀 배 부분을 그리겠습니다. 레이어의 순서를 한번 바꿔줘 보세요. 이 배 부분이 방금 그린 것의 뒤쪽에 위치해야 되기 때문에 레이어는 뒤쪽으로 해서 칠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아까 밑그림을 그려놓았던 몸통 레이어로 가서 색깔을 칠해주도록 할게요. 호랑이의 몸통과 꼬리는 다리보다 뒤쪽에 위치해 있으므로 색상을 조금 진하게 바꿔주고요. 그리고 레이어를 뒤쪽으로 보낸 다음에 다시 약간 진한 노랑으로 칠해줄게요. 이번에는 이목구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셔서 호랑이가 고양이하고 제일 다른 점이 바로 이 코 밑에 있는 하얀 수염인데요. 하얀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한번 그릴게요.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칠해주시고 어디서 많이 봤죠? 라이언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귀를 한번 그려줘 볼게요. 귀는 약간 진한 밤색으로 투명도를 약간 낮춰서 귀를 이렇게 그리고 이제는 눈, 코, 입을 그려주겠습니다. 먼저 코를 그릴게요. 코는 이 진한 밤색으로 그릴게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셔서 불투명도는 다시 높여주시고 호랑이의 코, 그리고 여기 밑에 정말 까만 부분인 까만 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 레이어 안에다 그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벗어나지 않게 그려야 되기 때문에 알파 채널 잠금을 활성화해서 이렇게 격자무늬를 만든 다음에 까만색으로 이렇게 눈도 까맣게 그려주시고요. 다음에는 수염과 발톱을 그려볼게요. 수염과 발톱은 드라이 잉크로 브러쉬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염을 그려주시고요. 브러쉬 크기와 불투명도를 조정한 후에 발톱을 그려줄게요. 여기까지 그렸는데 약간 암사자 같이 보이죠? 이제는 호랑이의 시그니처 줄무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일 파스텔로 불투명도를 약간 낮춰서 레이어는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줄무늬를 그려주세요. 꼬리까지 줄무늬를 그려준 후에 조금 더 귀엽게 한번 해볼까요? 귀엽게 볼터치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핑크색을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의 불투명도를 낮춰주시고요. 볼에 살짝 볼터치를 해주세요.
자, 훨씬 귀여워졌죠? 자, 이 다음에는 배경 색상을 다시 흰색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호랑이 캐릭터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번엔 이 레이어를 한꺼번에 선택해서 이 캐릭터를 위치를 잡아줄게요. 균등을 선택해서 원하는 위치에 가져다 둡니다. 그리고 레이어들을 모두 합치면 이제는 이 호랑이 캐릭터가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에 레이어를 추가해서 브러쉬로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2022. 그리고 호랑이가 어흥 하고 울지요. 여기서 저희가 어흥을 한번 써보고 거기에 어흥을 어서 흥하세요의 줄임말처럼 한번 덕담을 써보도록 할게요. 흥은 흥 하고 나가는 울림이 있잖아요. 그래서 흥의 획을 길게 빼보았습니다. 색깔을 약간 연하게 해서 어서 흥하세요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써봤는데 글자의 레이아웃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레이어를 선택해서 올가미를 이용해서 이 글자만 따로 조금 위치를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어자를 바꿔주고요. 서자 역시 올가미를 이용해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 주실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연하장이니까 이곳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문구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사각 스퀘어 브러쉬를 저는 사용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2022년 임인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흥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제 낙관을 한번 삽입해 볼게요. 이렇게 저는 낙관을 미리 찍어서 사진 파일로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여기에 찍어 볼게요. 그리고 2022년 글자를 한번 다채롭게 바꿔볼까요? 알파 채널 잠금을 하시고요. 색깔을 숫자마다 하나씩 하나씩 다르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2022 숫자를 바꿔줬고요. 이제는 2022를 조금 키우고 위치와 회전을 이용해서 약간씩 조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된 연하장은 공유, PNG 파일, 그리고 이미지 저장을 해서 사진 파일에 저장을 해줍니다. 저장한 이미지를 카톡이나 문자로 바로 모바일로 보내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출력해서 엽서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